손태진은 엠비씨 트로트 라디오에 출연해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감성적인 목소리로 신곡을 라이브로 선보이며 중후하고 의미 있는 무대를 선사했다. 그의 노래는 감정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듣는 이들의 마음에 강한 인상을 남기며 관계와 그것이 가져오는 복잡한 감정을 분명하게 느끼게 한다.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는 손태진의 음악적 깊이가 부각되며 감정을 진솔하게 표현하는 능력을 보여줬다. 그의 음악은 관계에 대한 외로움과 그리움을 불러일으키며 각 멜로디를 통해 이 메시지를 미묘하게 전달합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보컬 퍼포먼스가 아닌 관객들이 자신의 경험을 되돌아보게 하는 감동의 여정이기도 하다. 엠비씨 트로트 라디오는 많은 아티스트들이 라이브로 공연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표현할 수 있는 음악 놀이터입니다. 손태진은 이를 기회로 삼아 자신의 음악적 재능을 발휘하며 청취자들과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했다. 라이브 방송의 스트레스와 압박감이 목소리의 진정성을 감소시키는 것 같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손태진이 더 나은 연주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 실제적인 연주를 만들어냈다. 공연 중 손태진은 관객과의 소통에 각별한 신경을 썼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공유하고 청취자들의 피드백에도 귀를 기울인다. 이러한 상호작용은 관객들이 그의 목소리에서 진정성과 친밀감을 느낄 수 있는 연결감 넘치는 무대를 만들어냈다. 뿐만 아니라 공연이 끝난 후에도 손태진의 라이브 무대는 여전히 관객들의 많은 호평을 받았다. 각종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많은 관객들이 손태진의 목소리에 공감과 사랑을 표하고 있다. 감정을 전달하는 그의 능력과 생동감 있고 진지한 음악적 공간을 만들어내는 방식에 높이 평가됩니다. 이 노래 덕분에 손태진은 청중들의 더 많은 관심을 끌며 음악적 발전의 새로운 기회를 열었다. 공연의 성공 여부는 음악의 질뿐만 아니라 아티스트와 관객을 정서적으로 연결하는 능력에 달려있다. 손태진은 좋은 목소리를 지닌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성적인 스토리텔러임을 입증해왔다. 이번 라이브 공연은 다시 한번 그의 재능을 확인시켜주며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습니다.